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게임은 마인크래프트고요. 여기 서버는 보시다시피 하이픽셀 서버고요. 지금 제가 좀 많이 지쳤어요. 왜냐면 자전거 타고 오르막길 내리막길 완전 왔다 갔다 거려가지고 헬스장 요즘 오랜만에 갔거든요. 근데 자전거를 타고 갔단 말이죠. 근데 저희 동네가 오르막길이 많고, 그러니까 거기까지 가는 길이 오르막길 너무 많아서 힘들었다는 비콘의 투정이었고요. 올 때도 오르막길 쩔었어. 자, 아무튼 오늘은 여러분들 뭘 할 것이냐. 오늘은 바로 TNT를 할 겁니다. 그리고 왜 제 스킨이 여러분들 이렇게 보호색 스킨이 되었느냐. 이게 태경이 형 거 컨텐츠 murder 도와주다가 이렇게 된 거고요. 그리고 스킨이 안 바뀐지 몰랐어요. 예, 솔직히 말하면 안 바뀐지 몰라가지고 그냥 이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하고 싶은 게 TNT 태그거든요. 역시 TNT 태그가 그나마 여기 TNT 중에는 인기가 많아요. 그리고 외국인 분들이 이제 보통 이제 새벽 시간에 거긴 아침일 거 아니에요? 거기에 많이 몰리기 때문에. 자, 일단 이거 <laughs> 30명이 안 찰 것 같은데. 잠깐, 이게 안 차면은 그걸 해야겠군. 손풀기 TNT 런을. 자, TNT 런 1등을 제가 저번에 하지도 못했기 때문에 1등을 좀 목표로 한번 해볼까요? 다양한 TNT 게임들이 우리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은근 이거 벽 보호색도 될 수 있어. 그래서 나를 못 보고 1등이 방심한 틈을 타서 갑자기 퍼포먼스 하다가 죽을 수도 있다고. 그죠? 뭐야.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이거 맵이 은근 모르는 게 많아서 제가 그리고 왔다 갔다 거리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한 곳으로 웬만하면은 직진하다가 이제 사람 앞에 있으면은 점프하거나 한번 싸움 걸어보거나. 싸움 건다는 게 뭐냐면 그냥 이 블럭을 떨고 가지고 어차피 상대도 떨어져라 라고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더블 점프는 여러분들 5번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그거 모르고 그냥 막 점프 쓰다가 왜 안 돼, 왜 안 돼 했었는데 이제는 아니까 그렇게 안 하면 되겠지. 잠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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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10등 한 것 같아요. 네. 참 이거 좀 그렇구만. 사람이 너무 없으면은 한번 그거 해볼까요? 뭐야, TNT 태그 스타트 한다고? 좋아. 야, 이런 기능도 있네요, 요즘. 시작하기 전에 이제 저기 이름으로 알려줘가지고, 그니까 글로 알려줘서 하실 거예요? 여기 채널에 있으면 알려주나봐. 야, 뭐야, 하이픽셀 잘 나가는 이유가 있었구만. 근데 물론 스카이워즈가 완전, 아, 스카이블럭이 완전 잘 나가거든요. 스카이블럭 새로 생긴 거 완전 대박적으로 잘 돼가지고 잘 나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별론가? 근데 여기 서 있어도 모를 것 같아요. 이쪽으로 올라올 수 있나? 아, 올라올 수 있네. 야, 이거 보호색 되는데, 이거? 자, 30초 후에 폭발이거든요? 오히려 이게 눈에 띄지 않게 숨어있는 것이 가장 <laughs> 좋을 수 있다. 좋아. 지금 싸우는 사람들끼리 싸우고 있는 것 같아요. 빨리 폭발해라. 도망가게. 아, 근데 내가 그거 될 수도 있어서 이게 숨는 게 좋을 수도 있지만 안 좋을 수도 있어. 왜냐면 내가 너무 또 숨어버리면 내가 또 TNT 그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깜짝이야. 저 다이아몬드 머리지? TNT인 줄 알았네. 됐다. 터졌구요. 사람들 지하로 가자. 아니야, 지하 별로다. 여기 이 건물이 좀 색깔 나랑 비슷하거든? 여기 못 올라가나? 아, 못 올라가게 돼 있나봐. 여기 너무 티나나? 여기는? 여기 너무 티나고. 이 블럭. 이런 하얀색 블럭들이 나랑 은근 맞는데 여기는 못 가게 돼 있고요. 됐다. 벽이 되자, 벽. 아이, 너무 안 맞는다. 너무 이거 근처도 안 맞아. 하지만 도망다니면 돼요. 도망다니면 괜찮아. 이렇게 숨어 있으면은 못 찾는다고. 오히려 못 찾아요. 오히려 못 찾아서 나는 개이득. 나 왜냐면 계속 숨을 수 있으니까. 자, 일단 계속 터지는 소리만 들리거든요. 지금 술래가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터졌고요. 좋아요. 이게 이제 나중 되면은 중앙으로 모이기 때문에 이게 숨는 것도 의미가 없어요. 나중에는 크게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이거 어디로 숨지? 이 그림자가 엄청 지네, 여기. 괜히, 야, TNT 있는데 가까이 갈 필요 없다. 약간 석영 비스무리한 것도 없네요, 이 맵은. 이게 맵마다 또 내가 또 활약을 할 수 있는 곳이 있을 수도 있지. 이러면 은근 모를 것 같은데? <laughs> 저 사람 뭐야? 저 사람 뭐야? 오이! 미안하지만 난 당신에게 줘야겠어. 친구. 미안해. 살았고. 못 올라가네? 건물 안쪽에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야, 일단 나 색이 하나도 안 비슷해서 들키긴 하네요. 저기 지금 사이에 들어간 사람들이 엄청 있는 것 같은데? 블럭 같아 보이지 않을까, 이거? 안 그럴라나? 저 바로 옆에 지금 자강도 춘중이거든요? 오케이, 다른 데 갔나봐.
이름표 보이네, 이거? 헉! 내 앞에서 지나갔어. 내 앞에 지나갔어. shift 누르고 있자. 밑에 보이네, 이름표가. 됐어, 됐어. 이제 아마 중앙으로 모일 거예요. 이건 이제 좀 많이 힘들어졌다. 중앙으로 모이기 때문에. 나 안 모였네? 뭐야, 원래 안 모이나? 모이지 않나요, 원래? 최대한 비슷한 곳에 가야 되는데. 여기 뭐야? 아, 여기 아까 거기잖아. 야, 여기 있자, 그래. 아까 여기서 앞에 있는데도 살았으니까, 이게 보통 한 명을 쫓아가거든요, 무조건. 쫓아가다가 뭐 주변에 이제 보이면은, 딱, TNT 넘기고, 그렇게 하는 건데, 지금, 이거 봐. 또 한 명끼리 또 싸우잖아. 1대1 뜨고 있어. 좋았어. 이제 모일라나? 이거 원래 일정 시간 지나면은 중앙에 모이거든요? 오호, 점프 좀 하는 녀석이구만. 뭐야? 뭔데? 아니? 나갔어, 게임을. 아니, 게임을 나갔어. 아니, 저 양반? 게임을 나가? 게임을 나간 건 좀 에바 아닌가? 게임을 나가버렸어요, 여러분들. <laughs> 아니, TNT가 당하기 싫어가지고, 아니! 와, 진짜. 아, 이거 안 죽을 수 있었는데, 아니, 자강도천 딱 찍고 이제, 두 명의 천재끼리 이제 맞짱 뜨면서 딱, 아, 게임이 끝날 수 있었는데, 아니. 아, 진짜 이거 너무하다, 이거. 아니, 어떻게 또 그걸 또 나가나, 어? 나가버리면 어떡해, 이거. TNT 또 있나? 태그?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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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시작될라나? 아니, 근데 이거, 아, 진짜 아까 그 사람 너무하네. 지 죽기 싫어서 나가는 거 봐. H 어쩌고였는데, 닉네임 H 어쩌고였던 걸로 기억나거든요? 자, 이거는 시작이 안 될 것 같으니까, 잠깐, 그러면은 TNT 태그 쪽으로 가자. 아, TNT 이거 런으로 가자. 아, 이것도 시작 안 될라나? 가보자. 됐다. 이거 시작되겠다. 좋아. 나 막 들어온 것 같아. 딱 들어왔네요. 여기서 좀 제발 1등 좀 해보자. 아, 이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 TD 이거 런. 나 예전에 이거 그래도 좀, 예전에 그래도 조금은 그래도 잘했던 거 기억나는데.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 바로 밑이다. 야, 바로 밑이다. 야야야야야. 이거 1등 하면은 아주 기분이 좋을 것 같소. 좋아요. 1등 못할 것 같기는 해요. 사람들이 워낙 잘해가지고. 이렇게 잘하는 사람 너무 많아. 나 빼고 다 잘해. 좋아요.
좋아요. 이 다른 사람들 자극하지 마. 둘러, 둘러. 이 끝을 항상 둘러서 가. 좋아요, 좋아요. 뭐야, 뭐야, 방금 뭐야. 어허, 방금 뭐 이상한 거 좀 낀 듯이 됐어? 아, 저 사람 진짜. 하하하. 아하하. 아니, 진짜 저 사람만 안 했으면 내가, 아, 지나갔는데, 거기. 아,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사람들. 아, 진짜, 아니, 저건 솔직히, 와, 공격을 좀 잘했다. 아니, 내 앞에 있는 걸 없애진 않았지만, 내 옆에 주변에 있는 것들을 없애가지고, 나 공격한 줄 알고 살짝 쫄았잖아. 많이 쫄아가지고, 이거, 괜히 이거 너무 쫄았네. 아, 이 사람 뭐야. 아, 이 사람. 와, 완전 점프하면서 한 칸 한 칸씩 가고 있는 거 봐. 야, 완전 잘하는데, 이 사람? 어. 야, <gasps> 정말 잘한다, 이거. 완전, 야, 점프 신인데, 이 사람? 야, 일단 아래쪽에 한 명 계시겠죠? 여기 있네, 한 명. 지금 더블 점프 두 번 쓴 것 같거든요? 제발 좀 빨리 좀 끝내줬으면 좋겠다. 이 인원들이 있어야 이제 게임이 시작되거든요? 자, 일단은 1, 2등 한번, 오케이, 좋아요. 위에 있는 사람이 1등이겠다. 야, 이 사람 여기 위에서 살아남았어요. 이렇게 뭐 위에서 뭐 혼자 살아남으면 뭐 당연히 1등 하는 거지 뭐. 자, 막판 한번 하자. 그래. 저 사람 왔네 또. 똑같은 맵인가? 아, 다른 맵이다. 오케이, 좋아요. 이번, 오케이, 나 좀 배웠어. 오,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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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아, 뭐해? 아니, 괜찮아. 아, 저기 부딪혀가지고. 아, 진짜로. 아, 너무 어렵잖아, 이거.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아, 이거 좀 아쉽네요, 많이. 아, 근데 솔직히 나 아까 TNT 좀 태그를 많이 하고 싶긴 한데, 이게 사람이 별로 없어서 많이 못하고요. 자, 그리고 아까 TNT 태그에서 그 진짜 나간 사람 그 사람 완전 그 진짜 너무했다. 랜선을 뽑아버리다니. 아니, 어떻게 그 접속 종료를 해버리냐. 자, 어찌됐건 여러분들 오늘 해봤던 TNT 이 게임 한번 해봤고요. 오랜만에 또 뭐냐, 살짝 좀 어이없는 상황이 좀 나왔네요. 그리고 뭐 지금 TNT 런은 제가 너무 못했던 것 같고요. 저거는 진짜 내가 와, 잘해보고 싶은데 잘 못하겠다, 야. 왜 그런지 모르겠어. 아, 점프가 요즘 안 되네. 옛날부터 못하긴 했지만 더 못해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TNT 게임도 여러분들 재밌으니까 혹시나 해보실 분들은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고요. 비콘보다는 아마도 잘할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